안녕하세요. 분양정보의 최전선 분양의 만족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희 채널을 구독하시고 알림을 설정해 두시면 관저푸르지오센트럴파크의 최신 분양 소식과 청약 절차, 당첨자 발표까지 실시간으로 업데이트되는 정보를 빠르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청약의 기회를 놓치지 않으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오늘은 대전 서구의 새로운 랜드마크 관저푸르지오 센트럴파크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대우건설이 선보이는 이 민영주택 프로젝트는 총 660세대 규모로 계백지구 도시개발사업의 핵심입니다. 특히 전 세대가 84제곱미터로 설계되어 있으며 충청권 광역철도 및 대전도시철도와의 우수한 접근성을 자랑합니다. 학교, 도서관, 공원 등이 가까워 생활이 편리한 것이 장점입니다. 분양가와 관련된 정보도 준비했습니다. 84제곱미터 A타입은 5억 8,080만원, B타입은 5억 7,110만원, C타입은 5억 7,600만원으로 가격에는 발코니 확장 비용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추가 옵션은 선택에 따라 별도로 결정하실 수 있습니다. 입주 시에는 약 6천만원에서 6,500만원의 현금이 필요할 예정입니다. 특별 공급과 1, 2순위 청약 일정은 이미 마감되었으며 당첨자 발표, 계약은 11월 20일부터 22일까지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입주는 2026년 11월로 계획되어 있습니다. 각 타입별 평면도는 세심하게 구성되어 있으며 침실 3개, 욕실 2개 등을 포함한 실용적인 설계로 가족 모두가 만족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대전광역시 서구 도안동에 위치한 모델하우스에서 실제로 단지의 분위기를 느껴보실 수 있으며 이 모델하우스에서도 각 타입의 세부 사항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매력 넘치는 관저푸르지오 센트럴파크에 대한 깊은 관심에 감사드리며 계약 기간인 11월 20일부터 22일까지 많은 방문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누르시고 계속되는 분양 정보를 위해 구독해 주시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